아파트 전체를 동일 집단 격리라는 유례없는 조치를 내린 대구시가 이를 MBC가 특종 보도하기 전까지는 관련 내용을 시민들에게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또 뭘 감추려 했냐는 질문이 쏟아지고 있지만 권영진 대구시장은 명쾌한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장님께 먼저 질의하실 분 인사를 하시고 이어서 김신일 반장님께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 코로나19 대응 브리핑에서 초요일 아파트 동일 집단 격리 사실을 사흘이나 알리지 않은 이유를 따져 물었습니다.
수백 명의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는 등
한마음아파트 관련해서 대구시가 4일에 이런 역학조사를 시작했는데 왜 바로 다음 날이나 당일에 발표를 하지 않았는지.
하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딴 말만 하면서 즉답을 피해갔습니다.
지금 어제 진단검사를 의뢰해서 한 것 중에는 많은 부분들이 아직 검사 대기 중에 있습니다.
대답을 하지 않자 같은 질문이 이어집니다.
대기 중
4일날 조사하셨는데 발표가 왜 이렇게 늦어졌는지.
그리고 아까 질문 나왔었는데 답변 안 하셨었거든요. 이 한마음아파트 3월 4일 날 최초 인지하셨는데 발표를 왜 어제서야 하셨는지.
조사와 관련해서는
세 차례나 같은 질문이 되풀이된 다음에도 명쾌한 설명은 없습니다.
교인들이 이용실을 많이 이용했는지가 궁금하고요.
제가 병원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역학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하는 부분들은 그동안 브리핑을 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없고 한마음아파트.
보통 하루에 두 번씩 특이 사례를 발표하던 평소와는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입니다.
향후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신도 집단 거주지 한마음아파트 감염 사례는 역학조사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대구시 스스로 인정한 내용입니다.
신천지 교인들이 어떻게 거주하고 있고 신천지 교인들 사이에서 왜 이렇게 전파력이 높은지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중요한 단서라고 생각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확진받은 신천지 신도인 공무원을 감쌌다는 논란에다 사태 초기에는 신천지 대구교회에 너무 무기력한 대응을 한다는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